서울 강북권의 대표 전법도량 돈암동 흥천사가 지장전 부처님 점안식을 갖고 도심 수행포교 도량으로서의 면모를 한층 갖추게 됐습니다. 서울 흥천사는 어제 오전 전법회관 지하 1층 지장전에서 신도와 지역민들이 함께한 가운데 지장보살 부처님 점안법회를 봉행했습니다. 흥천사 지장전은 부모나 가족, 친지들의 제사를 집안에서 모시기 어려운 불자와 시민들의 제사를 위한 공간으로 활용되며 고령의 어르신들을 위한 입식 의자를 설치하고 소박하고 편리한 불교식 제사 문화를 이끌 예정입니다.
이 저 지옥에 있는 중생을 한 사람까지라도 구제하겠다는 원력이 있듯이 아마 그 마음이 지장보살님 마음이 우리 신도님 마음이고 신도님 마음이 흥천사에 오늘 참석하신 여러분의 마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흥천사는 지난달 불자와 시민들을 위한 신행과 문화, 힐링 공간인 전법회관을 개원한 데 이어 이번에 지장전 점안식을 봉행하고 다음 달에는 약사전 부처님 점안식을 갖는 것으로 10년간의 1차 도량정비 불사를 일단락 짓게 됩니다.